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와 결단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부터는 사사기 전체의 에필로그, 사사기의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안에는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틀이 있었죠. 이스라엘의 범죄, 하나님의 심판, 이스라엘의 부르짖음, 하나님의 구원, 재타락입니다. 이 사이클이 사사기 안에서 계속 반복이 되었죠. 그런데 십칠 장부터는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새로운 공식이 등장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전체의 핵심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사기의 마지막도 이 구절로 끝나고 있습니다. 저자는 사사기 후반부에 이 구절을 네 번이나 반복하면서 왜 하나님의 공동체인 이스라엘이 괴물같이 타락한 공동체가 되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이 아니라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삶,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미가의 집안은 엄청난 재력가 집안이었고 이 엄청난 재력가에게는 개인 신당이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신당을 원어로 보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미가는 벳 엘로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 붙인 자신의 신당에 여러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살았던 우상 수집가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복을 구했던, 복을 기대하는 사람이었어요. 미가는 사사시대 완전히 뒤죽박죽 되어버린 신앙의 대표적인 샘플이었습니다. 그러다 사명을 망각하고 떠돌아다니는 한 레위인 청년을 자신의 개인 제사장으로 고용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큰 문제가 있어요. 첫째, 이 사람은 레위 사람이지만 아론의 후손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아론의 후손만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둘째, 율법에 의하면 제사장은 삼십 세에 취임을 합니다. 청년이라고 표현된 이 사람은 아직 제사장이 될 만한 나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셋째, 레위인은 절대로 한 개인에게 소속되어서 사사로운 직무를 맡아서는 안 됩니다. 넷째, 레위인 청년이 사역하게 될 곳은 우상들이 전시되어 있는 우상 숭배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 청년은 돈에 팔려서 한 개인의 제사장이 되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세움받은 레위 사람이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의 영적 타락을 묵인하고 더 나아가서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당하는 삶을 살아야 할 레위인이 돈의 논리에 완전히 지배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이 돈의 논리가 아닌, 힘의 논리가 아닌, 인간관계와 인맥의 논리에 지배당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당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두고 심중에 두고 그 말씀의 논리, 말씀의 원칙대로 살아가셔야 돼요. 그게 육십육 권 성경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형통의 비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미가와 레위인 청년의 잘못된 종교적 동행이 오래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은 미가가 만든 우상들을 훔치고 미가의 제사장을 빼앗는 단지파의 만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 안에서 단 지파는 참으로 수치스러운 지파로 기록되고 있죠. 가장 형편없는 사사로 평가받는 삼손도 단지파였고요. 사사기 일 장을 보면 단지파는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기는커녕 아모리 족속에게 압박을 받고 산지로 쫓겨납니다. 결국 단지파는 위험을 피해서 안전한 땅을 찾아 나서게 되죠. 그리고 성경은 분배받은 땅을 떠나는 단지파의 모습을 불신앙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묵상했던 유다 지파의 갈렙과 참 비교되는 모습이죠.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서 갈렙이 말합니다. 그곳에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무슨 말인가요? 덩치도 안 되고 쪽수도 안 되고 전투력도 안 되고 모든 것이 열악해도 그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한 가지 영적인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러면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갈렙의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삶의 포커스가 문제와 장애물에 맞춰져 있으면 주저앉고 포기하고 도망칠 수밖에 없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면 믿음으로 견디고 극복하고 전진하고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파는 새로운 거주지를 찾기 위해 다섯 명의 용사를 뽑아서 정탐을 보냈고, 정탐꾼들은 우연히 미가의 집에 도착해서 잠시 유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는 레위인 청년을 만나게 되죠. 이 만남이 잘못된 만남이었어요. 레위인 청년에게 축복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난 정탐꾼들은 가나안 최북단에 위치한 라이스라는 지역을 보고 마음에 들어합니다. 돌아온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단지파 군사 육백 명이 무기를 들고 라이스를 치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게 돼요. 라이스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에 다시 이르게 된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이미 미가의 집에 은으로 만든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 그리고 레위인 제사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육백 명의 동료들에게 미가의 집에 있는 종교적인 물건들을 빼앗자고 선동합니다. 십사 절 말씀이죠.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행할 것이 무엇일까요? 미가의 집에 있는 우상들을 강탈하고 빼앗는 것이 아니라 그 우상들을 헐고 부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에서 강조하고 또 강조했던 것, 가나안 땅을 하나님화시켜 나가는 사명을 망각한 채 철저하게 가나안화 되어버린 모습입니다. 말씀의 논리는 온데간데 없고 돈의 논리와 힘의 논리를 앞세우면서 동족을 협박하고 동족의 소유를 강탈하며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명의 정탐꾼들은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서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을 들고 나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죠. 그들은 미가의 집에 있던 레위인 청년에게 말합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여러분, 이 말 어디서 들어본 말이죠? 사사기 십칠 장에서 미가가 레위인 청년에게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부탁하면서 했던 말과 똑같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어순까지 똑같아요. 놀라운 것은 레위인 청년이 단지파의 제안을 듣고 마음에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이죠. 한 개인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이 더 될 것 같고 힘이 더 생길 것 같기 때문이었어요. 마음에 기뻐했다는 표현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구절과 의미상 동일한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안에 공의고 원칙이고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돈이 법이고 힘이 법이고 돈과 힘이 지배하는 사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없고 오로지 정글의 법칙만이 통용되는 약육강식의 시대. 돈 있고 힘 있으면 누구의 것이든 무엇이든 약탈할 수 있었고, 반대로 돈과 힘이 없으면 누구에게도 보호받을 수 없었던 사회. 옳은 사람이 이기는 사회가 아니라 힘세고 돈 많은 사람이 이기는 사회. 심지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도 돈과 힘이 있는 권력자들과 결탁해서 살아가는 썩을 대로 썩어버린 이스라엘 사회를 사사기 저자는 날카롭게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길까를 두고 경쟁해야 되는 미가와 단지파 사람들이 우상의 소유권을 놓고 서로 다투고 있어요. 영적으로 해로운 것을 서로 취하려고 제사장 규례를 어기고 십계명을 위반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사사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아요. 돈이면 뭐든지 다 된다고 생각하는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 있고, 실제로 돈 있고 힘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이 사회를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약하면 무시당하고 밟히고 잡아먹히는 사회, 비상식이 상식이 되어버린 세상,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그나마 가진 것도 빼앗기는 세상, 돈의 원리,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약육강식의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런 약육강식의 세상의 한 복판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중요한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이 세상의 소금이다. 여러분, 다른 맛을 내는 물질은 많지만 짠맛을 내는 물질은 소금이 유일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 독특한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사기 후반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처럼 돈과 힘에 결탁해서 점점 세상화되어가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을 말씀으로 하나님화시켜 나가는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의 위력을 과시하고 힘을 키우고 강함을 추구할 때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약함과 낮아짐을 추구하는 독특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내가 약할 때, 여러분이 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은 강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홀로 서기를 강조하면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라고 외쳐대지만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께 붙어서기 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독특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사사기 후반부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회의 타락을 바라보면서 나는 오늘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묵상하셔야 돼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약육강식의 시대를 역행하는 소금과 같은 그리스도인, 사사시대와 같이 부패하고 타락한 이 세상 속에서 돈의 논리, 힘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논리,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말씀삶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사사기 후반부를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사회가 극도로 타락하고 망가져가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사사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사사시대와 같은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돈과 힘의 논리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법과 논리에 순종하고 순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약육강식의 시대를 역행하는 소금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말씀삶 공동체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주 성경 말씀 묵상과 칠 인 소그룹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또 다른 희년 삼 년의 복이 교구마다 부서마다 가정마다 풍성하게 경험되게 하옵소서. 동소운을 통해 준비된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학교 여름 사역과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무더운 날씨 가운데 동안클럽의 모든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 하셔서 사역의 지경이 점점 넓어지게 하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지체들을 주님 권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공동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채우시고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선포된 말씀